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걸어가실 때에 한 부자 청년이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하나를 얻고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계명 제대로 지켰냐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네가 계명을 아는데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 다 지켰냐? 그러니까 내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어우, 예수님께서 너무 칭찬할 만합니다. 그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오 계명으로부터 십 계명까지의 이야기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계명이잖아요. 그러면 이 계명은 어떤 면에서 영생을 위한 조건이라기보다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치적 기준, 네, 가치관, 가치관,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 백성으로 당연히 사람들을 살인하지 말고 계명을 지켜서 간음도, 도둑질도, 거짓 증거도 하지 말고 부모를 잘 공경하면서 살아야 한다. 이런 기준의 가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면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영생을 위한 삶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이제 어, 말씀을 하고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야기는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켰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자 주님께서 참 사랑스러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말씀하시는 어떤 장로들의 전성이나 이런 거 아니고 철학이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 짧고 간단하게 십계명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말씀만 잘 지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면 그 계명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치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영생을 얻는 데에 많은 유익함이 있다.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가치관을 가지고 가야 한다라는 이야기고, 거기다가 하나 플러스 알파 하나 더 한다면 네가 지금 부자지 않느냐. 근데 그 가치관에 있어서 네 삶의 소유권마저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냐, 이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가 막연히 뭐 여기 보니까 부자는 뭐 죄인 취급하는 것처럼 그러는데 부자는 천국 못 갈 것 같이 이야기하는데, 아니요, 깨끗한 부자는, 김동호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깨끗한 부자는 가능하죠. 깨끗한 부자가 뭐 잘못이 있습니까? 근데 참 깨끗한 부자로 산다는 것이 어려워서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그 정말 의로운 부자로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주님께서 한 가지 안을 이야기하는데 네가 어, 그 너의 소유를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네가 다시 어, 와서 오면 내 제자가 되고 영생을 얻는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소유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소유가 너무 많음으로 인해서 그 재물로 인하여서 많아서 고민하면서 슬픈 기색으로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예, 그래서 자기는 그 소유권에 대해서 소유를 내려놓지 못해서 탐심이죠. 예, 소유권에 대하여서 이건 내 건데 내가 어떻게 이걸 내려놓고, 예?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영생 포기하겠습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영생은, 영생도 얻으면 좋지만 이 영생이라는 것을 하나의 내가 어떤 그 취득할 수 있는 어떤 그 도구, 네, 어떤 이런 것들로 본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 나의 소유와 나의 삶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내 삶의 주관자는, 소유주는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라, 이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있어서 네 소유, 네의 삶, 너의 삶 모든 것들의 주체가 누구냐, 주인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맡겨주신 거잖아. 그러면 네가 이때까지 그것을 가지고 잘 살았다면 그것을 가지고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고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이 달라고 하면 드려야 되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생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주신 것이죠. 그러자 이 사람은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은 거죠. 왜? 여기에서 여러분 그거 보면 칠십인 역에 보면 이 사람이 말하는 이 재물이라는 말 있잖아요. 이 재물이라는 말은 그, 어, 크데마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대부분의 그 토지를 이야기해요. 토지가 많다 이렇게 해석되어졌을 때 여러분 유대 사회에서 토지가 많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토지는 각자 조상으로부터 분할해서 나누어 준 자기만의 토지가 있고, 그리고 사정이 어려웠을 때는 그것을 소유권은 자기 가지고 있지만 잠깐 빌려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안식년이 되고 해방년이 되면 희년이 되면 그 토지는 다시 원주인에게로 돌아오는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토지를 많이 가졌다는 것은 자기가 부정적으로 축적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그 토지, 그 토지의 소유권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함으로 해서 억울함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는 가난한 자들이 있는데, 그것을 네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네가 축적해서 모은 그 토지로 인하여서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소유권을 나누어주고 분배해서 나누어주면 그 사람들이 참 기쁨을 누리고 구원을 얻고 참 도움을 얻을 것이 아니냐. 그랬을 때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진정한 하나님을 따르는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 백성으로서의 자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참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고 너에게 맡겨주신 것으로 인하여서 네가 행여나 그것을 탐욕적으로 모았다면 풀어 헤쳐서 나누어줘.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그 인자와 자비하심과 사랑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어질 때에, 그럴 때에 비로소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너는 영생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백성이 되는 것이지. 조금 그릇을 좀 크게 넓혀봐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의 소유권도 가지고 영생도 가지고 이 모든 것을 자기가 쥐고 놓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권이 자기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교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소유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쥐고 있는 것, 내가 더 지려고 하는 것, 이건 나의 그 욕망과 탐욕의 어떤 그 결정체로서 탐욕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언제든지 주님 필요하시다 할 때에 딱 손을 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무거운 주제죠. 네. 사람은 누구나 다 탐욕스러워서 <laughs> 쥐고 있기를 원하지, 하나님이 손을 놔라 할 때에 이 손을 부들부들 떨려서 못 놔요. 그죠? 예. 오늘 그런 우리들의 모습 발견하는 거예요. 자, 그럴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자가 어, 그렇게 하고는 이제 떠났어요. 그래서 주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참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 어렵지. 낙타가 바늘 들어가는 것이, 바늘, 바늘 귀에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부자가 천국 가는 것보다 쉬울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그 구원을 청년은, 그 부자 청년은 자기가 어, 영생을 얻으려고 막 노력했지. 그러니까 자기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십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어, 부유함을 추구하고, 그러면서 영생마저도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구할 수 있고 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다. 영생을, 구원은 누가 주시는 것이다? 우리의 노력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그래서 그분에게 영생권이 있으니, 구원권이 있으니 그분의 뜻에 따라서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조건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예, 어, 율법을 다 지키고 그렇게 재물을 모았다고 해서 우리가 영생의 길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오히려 예, 영생에서 멀어질 수 있어요. 많이 소유권을 이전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전환시키고 자꾸 바꾸면 바꿀수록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오히려 우리는 영생의 길에 더 가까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간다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을 가지고 선한 목적과 선한 방향으로 또 이렇게 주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런 무거운 주제를 이야기할 때에 제자들은 말합니다. 주님, 우리 다 버리고 왔는데요. 네, 그의 생업을 다 놓고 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자가 된 거 아닙니까? 주님께 베드로가 그런 이야기하죠. 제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래 복음을 위하여서 전대나 형제나 자매나 아비나 어머니나 버린 자는 이 땅에서 다시 새로운 가족의 개념을 이야기하죠. 새 가족, 현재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도를 백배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어, 복음을 위하여서 네가 기존에 얽매여 있던 것들로부터 벗어나면 새로운 개념의 가족의 구성원을 얻게 된 믿음의 가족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어, 새롭게 그 일을 가는 데 있어서는 고난도 함께 겸해서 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렇지만 그 일로 인하여서 너희가 세상의 것을 놓쳤지만, 내려놨지만, 빼앗겼지만, 박해를 받았지만, 어렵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진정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짓 영생이 아니면 진짜 영생입니까? 영생을 위하여서 진정으로 우리가 우리의 소유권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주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소유권이 주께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가 그 믿음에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예, 그런 은혜를 다해 달라고 기도하고 구하고 제자들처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참 무겁지만 그러나 우리의 소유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활용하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요, 그것을 거두어 가시는 분도 주님이라는 사실을 늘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기억하고 잊지 아니하도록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로 사명들을 이 땅에서 잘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어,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할 때 그 포기가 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포기가 아니라 오히려 더 그 포기함으로써 영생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주님 지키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